보내주세요.
자, 봐봐. 오늘, 오늘 해야 될 게, 응? 뭐였지? 아, 뭐였지? 기억나니? 그, 어제 얘기했던 거. 우리 뭐 하지?
민주주의인지 아닌지. 민주주의인지 아닌지.
아니, 그 내용은 말고 해야 될 거. 제목, 먼저.
아, 맞다.
아, 생각 안 해왔어요?
아, 저 어제 생각한 거.
아, 그거 그 처음에
그러니까 오늘 얘기해야 될 게 몇 가지인지 한번 그럼 먼저 짚어보고 가봅시다. 어, 첫 번째, 우리, 음, 철학 수업, 그러니까 큰 주제는 철학 수업인데 누구의 철학 수업인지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어, 제목 정하는 거, 그 다음에 제목 정한 다음에 인트로,
민주주의. 파리.
인트로가 뭐예요?
음, 인트로 하는 거 어제 설명했어요. 이따 얘기해요. 자, 인트로 정하는 거, 그 다음에 또 할 게 뭐 있죠? 아까 소영꽃님이 했던, 아, 어제 소영꽃님이 했던 그 자율과 자유에 대한 거 얘기해보고, 또,
직접
그리고 민주주의.
오케이. 민주주의 중에서도 직접 민주주의와 간접 민주주의, 오케이.
간접 민주주의.
또 뭐 있었어요?
어, 민주주의가, 아, 우리, 우리나라, 민- 우리나라 정치가 민주주의인가 아닌가 그거 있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우리나라 정치가 민주주의인가? 어제 하다 말았죠?
네.
네.
민주주의인가 아닌가? 자, 또 뭐 있었나요?
음,
또? 그리고 오늘 바뀌어진 게 사장님이 손님으로 바뀌었네요. 이거 자꾸 닉네임을 바꾸면 네, 듣는 사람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번 정하면 쭉 가는 걸로 합시다.
원래 손님 제 거였는데 사장님이 뺏어갔어요.
그럼 다시 손님하고 회장님 하세요.
너 아버님 있고 어머님 있잖아.
선생님, 선생님, 파리가 계속 날아다니네요.
네. 아, 파리 놔두세요, 나중에.
어, 어.
관객이야.
자, 우리는 파리가 관객이야.
와,
고마워.
진짜, 진짜 손님.
고마워요.
자, 저기요, 손님. 뭐 하세요? 파리하고 놀지 말고 앉으세요.
어울린다. 이게 팔인가요?
제대로 앉아보세요. 아, 그리고 조교쌤이, 어, 이제 토론에 참여하는데요.
어.
닉네임이요, 웃겨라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웃겨라님.
안녕하세요, 웃겨라님.
그것도 그냥, 어, 뭐가 붙었는데 획기적으로 웃긴다. 웃겨라님.
아, 웃겨라님.
네.
획기적으로 웃겨라, 웃겨라님.
웃겨라님. 획기적으로 웃겨요, 웃겨라님.
자, 웃겨라님 반갑습니다.
획기적으로 웃겨주세요.
그 다음, 또 뭐, 뭐 할 게 없나요?
웃겨.
일단 요 정도만 해보고 또 이제 더 추가할까요?
네.
오케이.
자, 좋아. 그러면 첫 번째 해야 될 거, 제목.
민들레들의 행복한 철학.
아, 좋아요, 소영꽃님.
잠깐만, 그건 미리미리 군이 했던 거를 소영꽃님이 한 것 같은데, 느낌에.
제가 한 게 기억이 안 나요.
와, 동감이에요, 소영꽃님.
그리고, 그리고 어제 녹음한 걸 들어보니까 너무 작게 얘기된 게 많아요. 선생님 소리나 미, 어, 미리미리 군이나 어, 소영꽃님이나 제니님이 한 거는 좀 이렇게 많이 들리는데, 아, 하영님도, 근데, 아, 사령문호님도, 근데, 근데 다른 사람이 한 거는 잘 안 들렸으니까 말을 할 때 이렇게 선생님처럼 조금 더 크게 말씀하세요.
아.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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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웃는 소리가 너무 커. 그래서 다른, 다른 친구들이 이걸 들으면 얘들 뭐야, 맨날 이렇게 웃냐. 이럴 거야.
자기들끼리 막 웃고 있어요.
어, 어. 근데 막 웃는 소리 들으니까 나도 같이 웃게 돼. 근데 왜 웃지? 이러고. 근데 왜 웃고 있지? 아이고, 참. 아니, 뭐라고요? 민들레 뭐라고요?
민들레들의 행복한 철학.
나 소연이가 아까 생각났어.
민들레들의 행복한 철학.
말했다. 맞아.
어제 소영꽃님 했던 거 소, 소영꽃님은 기억이 안 나는데 나는 기억이 나거든요.
뭐예요?
꿈으로 가는 철학 수업.
아.
눈으로 가.
그것도 있었고,
자.
음.
행복, 행복한 학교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막 세 개 있잖아.
공부가 행복한.
아, 맞아.
공부가 행복한
내가 그거 했다고?
어.
<laughs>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아이들의 철학 수업.
완전, 날개를 완전
<laughs> 밥이 맛이.
꿈으로 가는 길을 걷는 아이들의 철학서.
그래서 밥 얘기 있자고 지금 집중합시다. 저기 손님, 오늘 진짜 강퇴시킬 거예요.
매우 길고. <laughs>
손님. 손.
똑바로 앉아보세요. 똑바로 앉아보세요. 그렇게 삐딱하게 앉으면 졸리지.
아이, 아이 웃겨라.
그만요. 자, 그 다음 또 저기 뭐 있어요? 집중합시다, 오늘은. 어제 보니까 십칠 분을 떠들었더라고.
어머.
본론은 그러니까 사십 분밖에 못한겨. 저 사랑해요, 그만하고요. 나도 사랑해요. 아, 그만하세요.
이거 살 아닌데.
자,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또, 또, 또 뭐 있었죠? 자, 민들레들의 행복한 철학 수업. 또, 공부가 행복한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 자, 제니님. 체험 안 읽었어요?
네.
너무하는 거 아니야?
공부가 행복한 아이들 그거 하려고 했었어요.
아, 이게 괜찮았어요?
네.
그 다음에 형님요? 형님.
비밀의 철학서.
이보세요. 팟캐스트 해가지고 나올 건데 무슨 비밀 철학 수업이에요.
아, 싫어요, 형님.
비밀의 철학 수업 어쨌든 나온 의견이니까. 비밀의 철학 수업.
우와.
근데 이거 별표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안 저요, 저요.
네. 아, 미리미리 또 해요?
저요. 저요.
아까 했잖아요. 민들레들 행복한 철학 수업.
그건 소영꽃님이에요.
저요.
아, 그래요?
저요.
아, 뭐였지?
네. 아, 됐어요. 자, 손님.
세계로 가는 철학서.
<laughs> 네. 세계로 가는 철학 수업. 자, 그러게요님.
아, 또 생각났어요.
민들레들의 그걸로 하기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좋아요?
네.
근데 민들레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냥 민들레가 의미하는 게 뭐죠? 그냥 민초,
선생님.
민초?
민초라는 의미인가요? 그냥, 음.
아니, 그, 민들레 씨앗?
네.
그 흰색으로 필 때 그게 날아가면서, 바람이 불면 날아가면서.
네. 그건 민들레 홀씨예요.
혹시, 왜요? 그럼 그거 고쳐주세요.
민들레 홀씨들.
아, 민들레 홀씨요?
네.
네. 민들레 홀씨들의,
이 교실 민들레가 누구입니다.
그 다음, 네네.
철학 아이들은 씨앗 뿌리기.
네? 철학 아이들의, 철학 아이들의 씨앗 뿌리기.
씨앗 뿌리기. 철사모, 철학을 사랑하는 거예요.
좋아요, 소영꽃님. 뭐지? 저 좋아요.
자, 삶은문어님.
저 그거요. 행, 공부가 행복하다.
아, 행복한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아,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
네.
또, 회장님, 네.
저요. 꿈으로 가는 길을 걷는 아이들의 철학서. <laughs>
꿈으로 가는
길을 걷는.
길을 걷는
쓰기 귀찮죠.
아이들의 철학 수업.
아이들의 철학 수업. 네가, 네가 써볼래요? 철학 수업. 오케이.
목결하니.
그 다음에 옥결아님.
세상이 바라는 철학서.
아.
오, 세상이 바라는 철학 수업.
오. 등장부터 웃기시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조용해지실 거예요.
이따 먹자.
자, 또, 또 다른 의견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거술할게. 또, 이거 거술하면은 다 각자의 거만 딱 손들고. <laughs> 다 한 표씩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불길한데. 그러면 어떻게 할까? 어, 제일, 아니, 이렇게 합시다.
일 인 이 표 행사.
제일 많이 나온 거 두, 두 개를 모아서 그 중에서 또 경쟁합시다. 어떻게?
자기 표 못하게 하면 어때요?
뭐가 있는지 몰라요.
자기 표요?
일 인 이 표, 일 인 이 표.
그럼 많은 걸 봐야지.
선생님, 선생님, 쌤, 쌤, 일 인 이 표.
일 인 이 표
난 너무 회사로
일 인 이 표?
하면은 자기 거 고도.
저래.
쌤 뭐가 있는지 몰라요.
일 인 이 표.
세상에 써주세요.
한 사람이 두 번.
일 인 일 표 하면 두 개 뭐 나올지 알 것 같아.
일 인 이 표?
일 인 이 표.
오케이?
가자.
오케이, 좋아요.
네.
일 인 이 표도 좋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합의하면 되니까. 아. 자, 첫 번째 나온 게, 저기, 뭐 하세요? 아니, 아니, 앉으세요. 괜찮아요. 네.
거기.
여기서 할게요, 그냥. 시간 너무 많이 하니까. 민들레 홀씨들이 행복한 철학 수업 찬성.
오, 많다.
뭐지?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오.
일곱 명 나왔어요. 자, 그 다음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뭐지? 일곱 명.
뽑혔네.
내 거지?
비밀, 비밀의 철학 수업. 이거 봐. 내 사람 한 사람만 한다니까. 세계로 가는 철학 수업. <laughs> 자, 철학 아이들의 씨앗 뿌리기.
다 썼어.
뭐지? 이거 내 사람은 왜 손, 손 안 들어요?
아까 썼어요.
아니요, 저는 다른 데 썼는데.
두 번 다 들어버렸어요?
아니에요.
저는
한 번 썼는데요.
아, 꿈으로 가는 길을 걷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
양심이 있어서
이거 내 사람은 손 왜 안 손 안 들어요? 왜 손 안 들어요?
이미 다 샀어요.
아, 다 썼어요. <laughs> 야, 너무한데. 세상이 바라는 철학 수업. 둘.
웃겨라.
그런 소리 내지 않기로 했죠. 듣다 보니까 굉장히 이상하거든요. 갑자기 성질이 빵 났어요. 그걸 편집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하나 지금 고민 중인데 그런 소리 내지 마세요. 바로 앉으세요.
이제 손님?
그, 저기 선생님이 수업할 때 그렇게 해서 수업해주세요.
아.
안 되죠? 손님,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내가 안 돼요, 니도 안 돼요. 자, 그러면 두 개가 나왔는데, 민들레 홀씨들의 행복한 철학 수업. 자, 여, 자, 일 인 일 표 아니면 일 인 이 표?
유니크하면
일 인 일 표?
이렇게 하면 두 개 다 쓰잖아요.
일
아, 그렇구나. 오케이, 이번에는 이거는 그러면은, 어, 일 인 일 표. 오케이. 자, 두 개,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민들레 홀씨들의 행복한 철학 수업. 이고요. <laughs> 하나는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이에요. 자, 첫 번째 거, 민들레가 먼저 나온 거 손 드실 분.
저기요.
아, 찬성하시는 분. 뭐지? 네 명.
네 명.
그,
네 명. 자, 그 다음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 하나, 둘, 셋, 넷,
잠깐만요.
쟤는 뭐예요?
다섯, 여섯.
건이에요?
왜 안 하세요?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응? 지금 생각할 시간 얼마나 줘야 돼?
민들레로 할게요.
아휴, 네. 자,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 손 들어보세요.
다섯 명.
어디?
이게 뭐지?
오 대 오.
와.
딱 쓰였나?
번갈아 가면서 해요. 한 번씩.
다시.
그럼 헷갈리지 않을까?
네.
듣는 사람들이?
사장님 헷갈려요.
그럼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걸로 하고, 첫, 마지막, 마지막에 끝날 때 하나를 하면 돼요.
그 선생님 해줘요.
그럼 제출자 의견을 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아, 어, 좋아요. 오케이.
아.
음. 자, 민들레 홀씨 제출하신 분.
두 개 다 제가 하지 않았나요?
아, 밑에는 내가 했어요.
선생님이 했어요, 네.
아, 그래요? 민들레 왜요?
아, 근데 왜 이걸 했는지, 이걸, 이거 설득해야지.
아, 아, 민들레 홀씨예요?
왜냐면 오 대 오 나왔으니까.
호씨예요.
홀씨예요.
홀씨.
<laughs>
뭐지? 어,
저 그거 또박또박하게 얘기해야지 녹음돼요.
저희는 민들레 홀씨예요. 왜냐면요, 민들레 홀씨가 피죠. 그러면 바람이 불면 날아가요.
그럼 다 바람에 불어 날아가요.
저희, 저희, 그러니까 저희 열풍이 확 불 거예요.
<laughs> 아, 미안, 미안. 아, 그런 의미에서.
저희 열풍이 확 불면 확 날아가서 세상이 다 전, 전다, 전포, 전포하는 거예요.
제가 좀 보충해도 될까요?
아, 네가 왜 하세요? <laughs> 너, 너님은 왜요?
원래 의견은
하나님.
너님.
아, 이, 이 의견 참, 어, 오케이, 오케이.
공동수견자, 네, 공동수견자.
동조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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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하세요.
동지.
저희가 앞으로 지을 대안학교 교화가 민들레 홀씨거든요.
네.
그 민들레, 민들레.
우리, 저희가 아니고, 우리 학교, 네, 우리 학교 교화가,
아, 우리 학교. 네, 민들레는요, 약재에도 쓸모가 있잖아요.
네, 많이 있죠.
여러모로 많이 사용이 되잖아요.
네.
게다가 민들레와 홀씨는요, 바람이 날아가자 멀리 멀리 나가잖아요. 그 멀리 나간다는, 왜 웃으세요?
뭐야?
아니에요, 하세요.
멀리 나간다, 뭐라고?
나 몇 미터 안 나가. 아니에요.
경, 경고원. 세, 세 개 받으면 나가는 거예요?
이거 두 개 제곱한 나도.
멀리 나가는 게 다른 사람에게 전파되고, 그 전파된 게 또 다른 사람에게 전파되잖아요. 그러면서 소연, 소연꽃님이 말한 하, 그 열풍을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 같은 인재를 같이 확, 같이 확산시킬 수 있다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걸로 하게, 하는 게 좋겠다.
네.
또 다른 의견 없어요? 그러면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 이거 찬성하는 사람, 어, 얘기해보세요, 의견. 네, 회장님.
늙어 보여.
<laughs> 주먹을 부르는 이름이야. <laughs>
어, 뭐였죠? 제목이?
까먹었어요.
공부가 학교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행복한 학교에
아, 하하. 그냥 제목이 왠지 끌려요.
자, 또 다른 분? 없어? 삶은 문어님 없어요? 왜 이거 했는지 더 설득, 우리 편으로 이렇게 더 끌어들이고 싶은 그런 거 없어요? 이거 선생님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손 들고 발표하는 거예요?
선생님 제출자시니까 가장 그 뜻을 잘 하실 것 같아요.
아니, 왜냐하면 내가 하면 다 설득시킬 수 있거든.
해보세요.
안 나올 건데요.
Good!
그러니까 먼저 삶은 문어님 얘기부터. 찬성한 사람.
그냥 느낌이 좋아서 똑같이. 자, 형님, 왜 찬성했어요?
저는요.
네. 크게 말하세요. 크게. 안 들려요.
음,
형님 목소리가 제일 안 들려요.
그, 그게요, 말할 때요, 어, 더 나아요.
<laughs> 그것도 이제 느낌상.
역시 형님이셔.
어, 그리고 또 여기 찬성한 사람이 누구누구죠?
저요.
아, 그, 그러면은 저희 웃겨라님.
웃겨라.
어, 야.
크게 말하세요.
음, 공부가 행복한 아이들이 철학 수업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게 제일 안 맞은 것 같고, 민들레 씨라는 건 일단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거 우리가 고른 건 그냥 한 번만 말하면 설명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민들레 씨는 설명을 잘하니까, 그리고 어감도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고.
아, 네, 회장님.
어때서죠?
뭐, 저기요.
아, 찬성.
저 찬성표 아니에요? <laughs> 왜 따지세요?
십이 조야, 십이 조.
그 평상시처럼 하지 마세요. 그 웃겨라님한테.
아,
이거, 이거 십이 조야.
네.
민들레가 말이 더 짧아요.
저도 그 의견에 동의해요. 저, 제가
네, 제니님.
민들레 그거 하면요. 공부가 행복한 학교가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철학 수업은요. 제 핸드폰에 다 들어가지 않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뒤에, 뒤에 내용을 모르니까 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러면, 어, 제출자가 다시 제안해도 돼요?
네.
제목을?
네.
네.
어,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철학 수업. 다 안 들어가는 게 문제라면 난 그렇게 제출자로 바꿀래요, 이거를.
꿈을 이룬 아이들이 없어요.
선생님,
그래서 꿈을 이루는 아이들이 진행한다는 걸 설명하면 되니까. 근데, 어, 아까 그, 저기, 웃겨라님이 얘기해도 되죠?
저기요.
하는 중간이니까. 어, 웃겨라님이 얘기한 것처럼, 선생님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얘기했으니까 이제 더 덧붙일게요. 여기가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곳이 공부가 행복한 학교죠. 그리고 여기 앉아서 공부하는 아이들은 꿈을 이루어가는 아이들이고.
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제목을 정했는데, 제니님이 단순해요, 아주. 그, 저장, 그 이름을 다 적을 수 있다, 없다. 했으니까 나는 제니님의 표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 제목을 좀 더 짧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꿈을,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이걸 빼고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철학 수업으로 바꿀래요. 네.
몇 글자 들어가요?
<laughs> 바꾸려고.
저요? 핸드폰에 몇 글자 들어가요?
확인해봐도 돼요?
네, 확인해보세요.
선생님, 저 표 바꿀래요.
안 돼, 혹시.
네. 네.
생각해보니까 민들레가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뭐 한 표 끌어들이니까 또 한 표가 나와.
몇 글자 들어갑니까? 저 방금 셌어요.
선생님, 몇 글자였죠?
민들레는 열한 글자고, 어, 위에 선생님 집중하시면 열세 글자요.
아,
아, 근데 제목을 들었을 때 확 와닿진 않아. 민들레 홀씨들의 그 철학 수업하면 확 와, 그 뭐지?
민, 민들레가
민들레 홀씨가 뭐지? 해서 그걸 한 번 더 설명해야 되는데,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철학 수업 그러면은, 아, 어느 학교의 이름이 공부가 행복한 학교인 것 같고, 대안학교 이름이. 그리고 어, 거기서 철학 수업을 하는 거를 이렇게 팟캐스트 방송으로 올렸구나라는 게 바로바로 쉽게 쉽게 오니까 그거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또 바뀌었어요?
아니요?
아, 네.
선생님,
합치면 안 돼요?
그냥 의견을.
공부가 행복한 학교가 그거 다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
아니, 줄였어요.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철학 수업으로.
네.
대체 어디다 저장하는
네. 아, 이거 어떻게 했냐면 큰 제목은 철학 수업이에요. 큰 제목은 그냥 철학 수업이고 밑에다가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그리고 밑에 작은 글씨로 꿈을 이루는 아이들의 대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돼요.
합치면 안 돼요?
네?
합치면 안 돼요.
아니, 무조건 큰 제목은 철학 수업이에요.
아, 그래요?
민들,
어제 녹음한 걸 들어보니까 선생님 맨 마지막에 수업 끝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박수 맞췄잖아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 부분이. 자, 이제 수업 끝! 그러니까 다 맞췄잖아요. 그 부분이 굉장히 재밌었어요.
자연스럽게 썼는데.
음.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했으면 해요. 자, 다시 민들레 홀씨와 공부가 행복한 학교, 지금 몇 시죠?
진짜 빨리 되게 똥똥해.
아홉 시 이십사 분이요.
아홉 시 이십오 분 돼요.
파리가
아홉 시 이십사 분이요.
벌써? 이야. 어, 언제 자유, 이거 민주주의 얘기하지?
네.
자, 오케이, 해봅시다. 자, 다시 투표. 이 또 하도 서로, 서도, 이게 서론이 길어요, 우리가.
선생님 거 먼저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왜요?
그냥요.
아, 그래요. <laughs> 자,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철학 수업. 찬성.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여섯,
둘, 이, 여섯, 일곱 명이에요.
오, 일곱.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일곱 명. 또다시 일곱 명 나왔어요. 그러면 다른 거 투표 안 해봐도 되죠?
네.
오케이, 그러면 공부가 행복한 학교의 철학 수업으로 할게요.